어머니 칠순 선물. 어머니의 칠순을 기념하기 위해 어떤 선물이 좋을지 오랫동안 고민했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건강에 매우 신경을 쓰시는 분이셔서 단순한 선물보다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을 찾고 싶었습니다. 여러 후보가 있었지만 결국 꽃송이버섯이라는 식품을 고르게 되었어요. 어머니 칠순 선물 왜 꽃송이버섯을 선택하게 되었는지 꽃버섯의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몇 년 전 어머니께서 작은 건강 문제로 고생하신 일이 있어 그때부터 저는 어머니의 건강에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어요. 비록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더욱 실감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섭취하는 음식도 가능한 한 건강한 것으로 준비하려고 노력했지만 어떤 것이 진짜 효과적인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많은 이들이 두루두루 좋다고 하지만 실제로 신뢰할 수 있는 건강식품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칠순을 기념하여 제대로 된 선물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 과정에서 여러 건강식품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 그중 면역력 증진과 항암 효과가 두드러지는 꽃송이버섯에 주목했습니다. 꽃송이버섯이 건강에 긍정적이라는 이야기는 전부터 많이 들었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잘 알지 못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어머니 칠순 선물 추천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주변 사람들 중에 꽃송이버섯을 섭취한 후 생활이 좋아지셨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어요. 특히 꽃송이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면역체계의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 또 항암 효과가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과 혈압 개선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이외에도 간 기능 향상과 체지방 감소 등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하니 건강을 중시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먹어볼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연산 꽃송이버섯은 일 년 중 한여름 장마철에 단 한 달 동안 약 오백 송이 정도만 수확할 수 있어 가격이 매우 비싼 편인데요. 최근 산업 발전에 따라 농업기술이 크게 향상되어 이제는 꽃송이버섯도 인공재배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꽃송이버섯을 우리 몸에서 잘 흡수되도록 섭취하기 위해서는 발효 과정을 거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꽃송이버섯은 입자가 굵고 단단한 특성 때문에 집에서 직접 하기는 번거로워 경신바이오에서는 꽃송이버섯을 발효하여 식품으로 가공했습니다. 자연의 특성에 맞춰 재배된 경신바이오의 유기농 원목재배 꽃송이버섯은 톱밥재배 대비 월등한 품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공 방부제, 향료, 색소 등 화학 첨가물 없이 인체에 무해하게 제조하여 해썹 인증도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몸이 약한 어르신이나 임산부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에요. 처음에는 다소 낯설었지만 먹다 보니 익숙해졌고 몸의 피로도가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머니께서도 발효꽃송이버섯을 섭취하면서 건강도 증진되고 매일 기분 좋게 지내시는 모습을 보니 뿌듯했어요. 어머니 칠순 선물같이 나이가 드신 부모님이나 가까운 어르신께 건강한 선물을 드리고자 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을 것입니다. 더 많은 정보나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건강이재산으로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